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업데이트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뭔가요?
네, 이제 우크라이나가 개전 직후 러시아에 점령됐던 남부 요충지 헤르손을 전쟁 8개월 만에 수복했습니다. 이번 전쟁에서 수도 키이우의 수성, 동부 하르키우의 수복에 이어 우크라이나가 거둔 최대 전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 총참모부도요, 우크라이나군이 헤르손 일부 지역에서 드니프로강 서안에 도달했다고 확인을 했습니다. 헤르손주 행정부 부수반인 세리 클라는요, 브리핑에서 우리 군이 헤르손 수복의 마지막 단계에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다만 클라는요, 여전히 일부 러시아군이 민간인으로 위장해 헤르손에 머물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군이 시를 완전히 확보할 때까지 주민들은 집에 머물러 달라고 당부를 했죠. 이번 우크라이나군의 헤르손 탈환은요, 이번 전쟁의 중대한 국면 전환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은요, 우크라이나군의 헤르손 탈환의 의미에 대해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이 우크라이나의 헤르손 탈환의 의미가 뭔가요?
지난 3월 초에 제가 한번 방송을 했었죠. 러시아군의 헤르손 점령에 대해서 영상이 올라갔었는데요. 러시아군이 크림반도와 인접한 남부 요충지 헤르손을 사실상 점령하면서 남부 최대 전략적 요충지인 마리우폴을 포위한 데 성공합니다. 인구 30만의 헤르손은요, 크림반도와 가까운 흑해 연안의 도시예요. 그래서 전략적 요충지고 크림반도의 용수 90%가량이 북크림 운하에서 공급되는 곳입니다. 따라서 이곳에 대한 통제권을 확보하기 위해서는요, 헤르손이 반드시 필요했죠. 러시아군 입장에서. 그래서 이곳을 점령했다는 것은 러시아군에게 숨통이 트인 것이었습니다. 이 동남부 전선에서. 왜냐하면 러시아군 최초의 전략 목표가 뭐였습니까? 바로 러시아 본토에서 크림반도까지 육로, 즉 남부 회랑을 연결하는 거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헤르손 점령은 마리우폴 함락으로 이어졌고 러시아군의 최소한의 전략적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전략적으로 결정적인 요충지를 다시 우크라이나에게 내줬다. 이건 뭘 뜻하냐? 한마디로 러시아의 기본적 전략 목표가 붕괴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번 우크라이나군의 헤르손 수복은요, 전쟁의 향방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근데 러시아군이 예비군 30만 병력 동원하지 않았나요?
근데 사실 여름부터 급격히 러시아군의 상황이 안 좋아지면서 러시아군은 극심한 병력 부족에 시달렸었죠. 그래도 헤르손은 워낙 중요한 곳이었기 때문에 무려 3만의 병력을 여기 주둔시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북동부 전선이 사실상 붕괴되면서 러시아는 예비군을 동원했죠. 하지만 예비군 동원 이후에 이렇다 할 러시아군의 반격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곳곳에서 우크라이나군이 야금야금 실지를 회복하고 있었죠.
사실 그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이게 30만의 예비군을 동원한다는 사실 자체가 러시아군으로서는 더 이상 전선을 유지하기 힘들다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동원된 병력은 일단 급한 불을 끄기 위해 동북부 전선에 투입이 됐죠. 하지만 여기서도 대대 하나가 통째로 전멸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요, 이제 주공 방향을 남부로 전환했어요. 그리고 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이 헤르손은요, 드네프르강 서쪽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우크라이나군에게 언제든지 포위가 될 수 있는 지역이에요. 아니나 다를까 사실상 포위 상태였죠. 그래서 우크라이나군의 전면적인 압박을 견디지 못한 러시아군은 철군을 결정하게 됩니다.
The city, there was a lot of civilian activity, which became quite vicious and quite difficult.
그러니까 또 지들 말로는 또 병력의 재편성이라고 하는데 이건 개소리죠. 결과적으로 러시아군은요, 예비군을 동원했으나 현재 전선을 유지하기 힘들다는 것이 이번 사건으로 증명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요, 러시아는 현 전선을 유지하기 위해 추가 동원이나 전면적인 강제 징집을 고민해야 되는 상황이죠.
철수하는 러시아군에 대한 얘기가 있던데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헤르손주 행정부 부수반인 세리 클란이요, 러시아군 다수가 헤르손을 떠나려다 드니프로강에서 익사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기도 했고요.
Of the Ukrainians for sure
러시아군이 후퇴하면서 헤르손의 유일한 교량인 안토노우스키 다리와 지역의 발전소를 폭파했다고 얘기합니다.
as in the war, and we all in contact. It's the most difficult and dangerous military
실제 헤르손에 있는 안토노우스키 다리 교량 상판 수십 미터가 사라지는 그런 이제 사진이 공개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군데군데 또 무너진 곳도 있고. 그러니까 이 다리가 약 한 1.4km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드니프로강을 가로질러서 헤르손주로 연결되는 두 개의 교량인데 그중 하나예요. 또한 헤르손시하고 남부 러시아 점령지를 잇는 유일한 다리입니다. 그런데 철수하는 러시아군이 익사했다? 이건 제가 조금 못 믿겠어요. 왜냐하면 적이 쫓아오지 못하게 하려고 일부러 다리를 폭파한 걸로 제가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다리를 폭파했던 당연히 철수하고 폭파를 했겠지 미리 하진 않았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물론 철수 과정에서 사고로 다소 인명피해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 언론에 나온 얘기의 뉘앙스는 서로 달아나려다 대량 익사 사태가 발생한 것처럼 들렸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정도는 조금 걸러 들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이 교량의 폭파는요, 드니프로강을 건너서 러시아군을 추격하고 추가로 영토를 확보하려는 우크라이나군 입장에서는요, 조금 안 좋은 그런 차질을 빚는 이런 사건입니다.
possible, this is a route that the Ukrainians into a killing zone. I don't think it would work, but the Ukrainians are already thinking about that, and they're not so foolish.
이 이야기는 제가 잠시 후에 드리겠습니다. 반면 러시아 국방부는요, 지난 9일 시작한 헤르손 철수작전이 11일 새벽 5시에 병력과 무기, 장비 손실 없이 모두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Население огневых. Приступайте к отводу войск и примите все меры обеспечить безопасную переброску личного состава, вооружения и техники за реку.
근데 이게 진짜 가능할까요? 왜냐하면 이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틀 만에 3만의 병력이 이런 신속하고 질서정연한 철수 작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정교하고 훈련이 잘 된 군대가 지금까지 이런 죽을 썼다고요? 진실은 조금 더 두고 봐야겠지만 아마도 최소 일주일 전부터 점진적인 철수를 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또 일부에서는 러시아군 일부가 이곳에 남아 게릴라 활동을 할지도 모른다고 해요.
These pictures show Russian regular forces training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헤르손주 부수반인 세르이 클란이 일부 러시아군이 민간인으로 위장해 헤르손에 머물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Their numbers depleted, Moscow is calling up 300,000 reserves strengthen their operational capability.
그런데요, 러시아군이 민간인으로 위장해 게릴라전을 펼칠 확률은 1도 없습니다. 왜냐? 일단 그 정도 정신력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었다면요, 전쟁이 이 지경까지 안 왔죠.
Populated city, and there was a lot of civilian attacks on them, which became quite vicious and difficult.
그 다음에 여러분들, 게릴라가 가장 필요한 것은요, 이들이 은신하며 지속적으로 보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필요해요. 근데요, 드네프르강 서쪽은요, 일단 러시아계 주민이 별로 없습니다.
Released by Vadim Skibitsky, a representative of the Ministry of Defense's main Ukrainian Defense Forces.
그리고 드네프르강 때문에 게릴라들이 지속적으로 보급을 받기도 곤란해요.
At the same time, the Institute for the Study of the War believes that the enemy's forces are unlikely to be combat ready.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군 일부가 여기에서 뭐 민간인으로 위장해서 게릴라 활동을 펼친다?
40 BGGR mentioned by Vadim Skibitsky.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크라이나의 헤르손 탈환은요, 매우 중대한 사안입니다. 이를 계기로 우크라이나는 2014년에 실질을 회복할 실마리를 찾았어요. 여러분, 지도를 한번 보시죠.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크라이나가 실질을 회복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러시아군의 남부 회랑의 허리를 끊어버리는 겁니다. 예전에는 그런 역량이 안 됐지만 지금 그런 역량이 되거든요. 그리고 만약 이것이 성공한다면 러시아군은 예상외로 빠르게 붕괴할 수가 있어요. 비록 겨울이 코앞이지만요, 우크라이나군은 여세를 몰아가려고 할 겁니다.
I think what Ukraine can do drone, issue is not in the city. I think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군이 헤르손에서 도망치면서 다리를 끊었고요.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앞으로 작전 전개에 요 다리 끊어진 게 조금 걸림돌이 될 수는 있죠.
그러면 우크라이나군의 다음 목표는?
제가 만약에 우크라이나군이라면요, 다음 목표를 멜리토폴로 잡을 거예요. 왜냐? 여러분, 지도와 다시 한번 보시죠. 이곳은요, 마리우폴로 가는 길목이에요. 여러분 아시죠? 마리우폴이 2달 넘게 처절한 저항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마리우폴 역시 통한의 땅이에요. 그리고 현실적으로도 우크라이나군이 멜리토폴을 거쳐서 마리우폴 공략에 성공한다면 남부 회랑을 끊어서 전쟁 이전의 상태로 돌릴 수 있습니다. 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죠. 지도 한번 보시죠. 그냥 뭐 멜리토폴이나 뭐 마리우폴로 갈 거 없이 그냥 크림반도로 직접 가면 되지 않냐. 근데 여러분, 크림반도로 진입하는 곳이요, 워낙 좁아요. 여기가 워낙 좁기 때문에 방어하는 러시아군한테는 굉장히 유리합니다. 또한 러시아 본토에서 보급로가 요 크림반도 쪽은 굉장히 짧아요. 그리고 자칫 공격하는 우크라이나군의 좌측면이 러시아군에게 노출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크라이나군 입장에서는 부담이 크죠. 따라서 우크라이나로서는요, 러시아 남부 회랑의 절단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래도 뭐 이걸 위해서는요, 적어도 한 2, 3개월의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할 것 같아요.
그리고요, 만약에 이 남부 회랑 절단을 우크라이나군이 성공하게 되면요, 종전을 위한 협상이 급물살을 탈 수도 있어요. 사실 현재 유럽은요, 전쟁의 장기화로 피로감을 느끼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피로감 때문에 유럽이 우크라이나한테 좀 종전을 좀 압박하고 있긴 하거든요. 이런 걸 명분도 생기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은 훨씬 더 종전을 더 강하게 요구할 것 같고, 푸틴 입장에선 지금 당장이라도 전쟁이 <laughs> 끝났으면 좋겠죠. 지금 이 상태에서 그냥 딱 끝났으면 좋겠죠, 푸틴 입장에선. 근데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 우크라이나군은 사기가 충천했지만 현실적으로 미국과 EU의 지원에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들의 전쟁 수행 의지만 가지고 전쟁을 지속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Big issue is that the north is no Now, I'm keeping my eye coastline fairly vulnerable, and if Novikov then the Ukrainians have got the opportunity maybe this is all part of bring the Ukrainians into a killing zone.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우크라이나군이 이 헤르손을 탈환한 다음에 러시아의 남부 회랑을 어떻게 공략하냐, 여기에 굉장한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죠.
But I don't think it will work because the Ukrainians.
자, 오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새로운 소식이 들어온 대로 제가 발빠르게 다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